아니 오빠 근데 그거 아니야.
내일 눈탱이 밤탱이 돼야지. 와, 이게 대박이죠.
우와. 은우, 기분 좋아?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마 나 이거 소민이한테 줄래.
어떤 거?
커피.
봐봐. 그거 핀 줄 거야, 소민이?
응.
그래.
와, 또 고박이네.
저 친구 날 때랑 소라도 똑같아.
응.
일단 나 먼저 해볼게. 엄마 일로 와봐.
텐트부터 먼저 챙겨. 아, 숙제도 안 사왔다. 아, 형님 한번 갔다 와야겠다, 나가.
근데 오빠 여기 밤에 별빛 되게 이쁘겠지?
이야, 또 여기도 밤에 이거 조명 켜 여기도.
훈아. 내일 눈탱이 밤탱이 돼야지.
어?
지금 모기 물리면 엄청 붓더라고.
이런 거 같나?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성민이가 내
카메라 감독님.
네.
이거예요, 이거.
어머, 뭐예요?
야, 그걸로 넣어봐. 집게가 그게 더 이쁘다.
와.
와. 왔다, 이거. 와. 이게 대박이다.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야?
응.
대박 좀 킬까?
정우야, 자, 한 잔. 짠.
아, 어디 갔다 왔어?
이모지.
아, 맛있다. 이모집?
좋은.
자, 봐. 누나처럼 이렇게. 우리도 해보자. 누나, 눈 감아. 눈 감아. 누나처럼 눈.
숟가락.
이게 눈 감아.
참 이런 거 잘해. 누구야? 은혜야 누구야? 그치, 삼촌. 했지? 들었어?
어.
은혜야 누구 삼촌? 어, 삼촌. 이 지지야. 너 손가락 넣으면 지지야. 너 아야해. 병원 가야 돼. 어, 입에 이렇게 이러면 병원 가야 돼.
오, 삐졌다.
어, 신경질.
응. 쬐깐한 게.
진짜야, 얘들아. 그거 진짜 하면 안 돼. 넣어놔.
뭐를?
우리는?
우린 정우영 선수 대신에 들어간 송민규 선수가 이제 그 틈을 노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내가 여기 주변에 좀 갈만한 데 찾아보려고 그러는데 없더라.
공격적으로 거의
우리나라 금메달이야.
금메달! 금면제!
이강인!
금면제!
어, 들어가 있는 거 하지 말고. 손으로 해도 돼.
차례야.
엄마랑 이모
그래, 이모도 못 먹었어. 됐어, 이제 줘.
누구 줄거?
이물이 왔다고.
근데요? 우와.
엄마, 돌은 안 타지.
어, 돌은 안 타.
왜 안 타?
커피도 줄까?
어. 그 모자 누구 거야? 형아?
엄마 잡아. 오늘 엄마 잡아. 엄마 잡아.
<laughs> 은우 재밌어? 은우 재밌어?
오늘 모자?
이제 발 쏙 넣어. 발 쏙 넣어봐.
응, 됐다.
쑥, 쑥. 앞으로 쑥. 발 쏙 넣어봐. 잠깐만 들어봐. 이모 이거 해줄게.
어디야, 여기 어디야?
됐다.
여기 어디야?
됐어.
볼도 많지. 은우야, 은우야, 이거 봐.
신났어, 신났어?
은우야, 이게, 아니, 응. 아까,
<laughs> 언제 커서 캠핑 올까, 도윤아? 응?
불만 질러도 되지.
응.
진짜? 아니, 뭐, 한번 일어나보자.
아, 뭐,
너 혼자 좀 놀아봐.
저기, 은우야, 여기, 응.
장판도 따뜻해.
일로 와봐, 너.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은데?
잘 잤어?
김영아 안 됐어.
괜찮아?
여기다
괜찮아?
앉아서 먹어. 거기 앉아.
이거는,
앉아, 앉아.
안 우네.
응?
이 정도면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울려고 시동 걸 거야.
이거 뭐야?
응, 꼼짝꼼짝 하잖아. 지금 딴 데 집중하고 있어.
이거 올려야 돼, 미안해.
와, 맛있겠다.
손등에 땀 났어?
어, 일로 와봐.
더워가지고? 자, 엄마 이거 사진 찍고. 하나만 먹어.
옛날에 신혼이 같았으면.
삼촌한테 까달라 그래.
저.
삼촌한테 까달라 그래.
항공샷.
여보, 거기 바닥에 앉아.
완전 날라. 번개. 이게 뭐지? <laughs> 이 번데기 안에는 애벌레가 살고 있어요. 이 애벌레를 흔들면 애벌레가 나오겠죠? 짠! 애벌레가 나오네. <laughs> 짠! <laughs> 아빠!
이거 얼마야?
22,000원.
진짜?
어, 엄청 비싸.
이거 사줬어?
응.
조립하고 있는 거야?
응.
강우 좋겠네.
응, 당연하지.
와, 이거 진짜 빠른데?
어. 여기 있잖아. 강우야, 너 이거 안 갖고 놀 거야? 은우 줄 거야?
이것만.
아빠 슈퍼 갈 건데 이거 갖다 줘, 갖고 가도 돼?
왜?
너가 갖고
알았어, 잠깐만. 아이, 청각. 김치.
아니. 어, 따라가도 되겠다.
이거 있잖아.
그거 있는 게 다야.
아, 이게 다야?
어.
이거 넣어도 돼, 근데.
안 돼, 안 돼. 삼겹살 먹고 가야 돼서.
아.
그러니까 지금 넣을까 아니면 좀 이따 넣을까?
그냥.
뭐라고?
이거 하나만 하고 하나는 이쪽에 넣고 이렇게.
돌고래 소리가 나네.
도윤아, 삼촌 봐봐, 삼촌. 삼촌 봐봐. 저기 봐봐, 삼촌.
수아 언니 옆에 있었어요? 진짜? 인싸네, 우리 수아. 아빠 닮았네.
내가 있어요?
오빠 인싸였지.
빨리 없어도 물어도 될까?
아? 물면 안 돼, 아직. 물 수가 없어. 지금 물면은 도윤이는 아프고 힘이 없어. 예뻐? 아가 예뻐? 아가 예뻐?
아, 근데 은우랑 수아랑 되게 예뻐한다, 동생을.
어, 우리 애들은 진짜.
<laughs> 왜 지친 것 같아?
약간 그래요.
그래, 진짜.
하도 놀아주니까.
하도 놀아주니까.
아, 예뻐.
이거 우중이손 아니야 이거?
누나, 맘마 먹어. 너 괜찮아. 왜? 왜 그러는 거야?
그거를 떼서 보여주고 해도 안 먹는 거야.
누나, 맘마. 맘마.
그때 나 할머니 돌아가셨어. 친할머니.
그때 얘기하더라고. 취해가지고.
아, 그때 또 내 겸사겸사 기억나서 얘기하는 거야. 엄청.
엄마. 요구르트냐?
오늘 맛있어? 응. 와, 날씨 봐. 날씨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안녕.
좋겠다.